시가 굉장히 길어. 그래서 이게 시처럼 안 보일 수도 있다. 시처럼 안 보이게 쓴 거야. 이런 시의 형태를 뭐라고 하느냐? 산문시에 가깝다라고 얘기한다.
선문시.
시는 운문이거든. 이게 옆으로 쭉 줄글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 구분을 해가면서 아래로 내려 쓰는 방식이란 말이지. 시는 보통은. 근데 이렇게 마치 산문처럼 줄글처럼 쭉 써놓는 형태의 시들이 있어. 그런 시들을 우리가 보통 산문시라고 부르는데, 얘는 엄밀히 말하면 산문시는 아니고 행구분이 있기 때문에. 산문시는 행구분이 아예 없거든. 그래서 모든 행이 다 끝나는 이 마지막 끝나는 점이 다 똑같아야 돼. 그냥 줄글로 쭉 쓰다가 줄이 끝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이야. 그냥 우리가 평소에 그 줄글 쓰는 것처럼. 엄밀히 말하면 산문시는 아닌데 형태가 산문시에 가깝다는 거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산문시의 형태 또는 산문시와 가까운 형태의 시들은 대체로 그 시의 전개 방식이라는 게 어떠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방식으로 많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시인이 작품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게 있단 말이지. 그 전달하고자 하는 게 어떤 이야기의 형식이 잘 어울리는 내용들이 있다는 거지. 이해되나? 그러니까 내가 시인이 어떠한 내 감정을 전달하거나 내 생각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보다는 내가 겪은 이야기라든지 내가 들려줄 어떠한 이야기의 방식, 그럴 때에는 줄글 방식이 더 잘 어울리거든. 그 정도를 너희들이 조금 기억을 해놓으라. 겉으로 봤는데 시처럼 안 보이고 마치 줄글 산문처럼 보인다. 그러면 그 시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으니 그 이야기, 줄거리를 내가 파악하는 것이 일단 좀 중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라. 됐나? 됐지? 그 다음에 제목을 보면 흰 바람벽이 있어요. 그치? 흰 바람벽이 있어. 흰 벽도 아니고 바람벽이라고 지금 표현을 해놨지. 바람으로 만들어진 벽을 말하는 거잖아. 그치? 눈에 보일까 안 보일까?
없을 안 보여.
안 보이는 거지. 눈에 바람은, 몽골인이 와도 바람은 안 보여. 시력 7.0이 돼도 바람은 안 보인다고. 그치? 근데 그 바람으로 만들어진 벽이, 하얀 벽이 지금 내 눈앞에 있다라고 지금 제목에서 얘기하는 거지.
네.
됐나? 너희들 이제 뭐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뭐 PPT 수업하거나 이럴 때 하얀 스크린을 이렇게 내리는 경우가 있지. 빔 프로젝터 함께 이런 거 쏠 때 하얀 스크린이 있는 경우 있잖아. 그치? 그게 이제 흰 벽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거기에 어떤 장면들을 쏘는 거야. 이 시에서 내 눈앞에 마치 그런 장면들이 보이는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 너희도 방금 읽어봐서 알잖아.
네.
그치? 거기에 뭐도 보이고 뭐도 보이고 막 하잖아. 그지? 사실 시적 화자가 이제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걸 마치 내 방 안에 있는 하얀 바람으로 만들어진 벽에 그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야. 됐지? 아, 시인이 백석이야. 백석에 대한 이야기를 선생님이 잠시 하고, 사진을 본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선생님 사진까지 보여주려고 했지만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서. 그 현대시 시인 꽃미남 3대장이 있다. 어떤 사람은 이제 4명까지 해서 F4라고 부르는데 그중 한 명이야. 잘생겼어. 키가 185다.
오, 오,
100년 전에. 100년 전에 키가 185야. 그럼 지금으로 치면은 약 한 2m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지.
임,
뭐 서장훈급이다. 거인인 거지. 거인. 키가 큰 정도가 아니라 거인인 거야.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아, 북한 사람이야. 평안도 정주 사람이고. 그래서 우리가 시를 읽다 보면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그런 단어나 말투 같은 것들이 좀 나와. 왜냐하면 평안도 이 방언, 사투리를 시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하거든. 그래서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그런 말들이 백석시에서는 좀 많이 보인다. 그래서 막 풀이들을 좀 많이 붙여주는 편이야. 왜냐하면은 이런 거는 사투리는 알 수가 없거든. 그 뜻을. 그렇지. 그 지역 사람이 아니면 알 수가 없잖아. 그리고 일본에서 유학을 했는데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사랑에 실패를 한 적이 몇 번 있었어. 키 크고 잘생겼지만. 그래서 만주 지역을 좀 떠돌아다닌 적이 있거든. 만주 지역을. 그 일본이 세운 그 괴뢰국가 만주.
음,
중국 땅에 만들어 놓은 그 지역에 예전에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만주 지역에 뭐 군사학교도 만들고 독립운동 뭐 전초기지도 만들고 그렇게 했었단 말이지, 거기에. 그래서 이주민들도 많이 갔었거든. 조선인 이주민들이. 그 만주 지역을 유랑하던 당시에 시들을 좀 많이 유랑 시절의 내용을 시에 좀 많이 담아놓은 편이야. 그래서 백석의 시 중에서 몇몇 너네들 교과서에 나오거나 만날 가능성이 높은 작품들은 이때의 생활, 이때의 감정, 이때의 생각들을 담아놓은 시들이 꽤 있어. 고향을 그리워한다든가, 혹은 가족을 그리워한다든지, 혼자 고향을 떠나서 외롭다 이런 내용을 담아놓은 시들이 꽤 된다. 꽤 돼. 그러면 쌤이 이전 시간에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윤동주 했을 때 우리가 뭘 떠올리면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일제강점.
그치. 일제강점기 시인, 독립운동가 활동을 했고, 그리고 윤동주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 작가의 생애가 작품에 아주 뚜렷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치? 대체로 먹힌다 그랬지. 대체로 먹히기 때문에 윤동주 시는 좀 시대상을 반영해서 봐도 된다 그랬지. 그치? 보기에서 유도를 해주면 100%고. 백석의 시를 봤을 때는 이런 걸 조금 떠올려줘도 괜찮아. 다 그렇진 않지만 대체로 뚜렷한 경향이 조금 있는 시인이거든. 백석도. 이런 걸 좀 생각해서. 유랑이라는 게 떠돌아다니는 삶이야. 고향에서 정착해서 안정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타 지역에 이렇게 막 옮겨 다니면서 객지 생활을 한단 말이야. 자, 본문 보자고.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흰 바람벽에, 방이 넓지는 않아. 그치? 좁은 방에 살아. 뭐 그렇게 부유한 환경은 아니라는 얘기겠지 지금. 그치? 돈이 많지는 않아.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흰 바람벽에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어쩐지 전부 다 쓸쓸해 보이는 것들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우리 여기서 시적 화자의 정서가 지금 쓸쓸함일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저번 주에 쌤 얘기했잖아. 우리가 시를 읽으면서 중요한 몇 가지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뭐라고? 시적 화자의 정서. 시적 화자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그치? 그 시적 화자가 처해 있는 상황, 뭐 이별의 상황이라든가, 가족들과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든가, 그치? 그 다음에 시적 화자의 일관된 태도, 무엇을 기다린다든지, 무엇에 저항한다든지, 무엇을 극복하고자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주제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들이거든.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 시적 화자가 쓸쓸한 정서를 느끼고 있다라는 정도로 짐작할 수 있다. 됐나? 그러면 뭘 해야 된다고? 뭘 하자 그랬지 쌤이 항상?
연습.
연상하자 그랬잖아. 그치? 머릿속에 지금 그려야 된다고. 좁은 방 안에, 그치? 시적 화자가 앉아있든 누워있든 간에 혼자 있어. 그리고 눈앞에 무언가를 떠올리고 있는 거야. 됐나? 근데 그 떠올리는 걸 바라보는 시적 화자의 표정이 좀 쓸쓸함의 표정이다. 이 정도로 지금 그림을 그리면 되겠지. 그치? 이 흰 바람 벽에 희미한 15촉 전등이, 15촉이든 뭐 10촉이든 중요한 건 아니야. 이제 밝기를 나타내는 거야. 전등이 지친 불빛을 내어 던지고, 전등이 하나 켜져 있어. 그치? 그 전등의 불빛이 근데 어떻게 느껴진다는 거야? 지쳐 보인다는 거야. 지쳐 보인다.
그럼 그런 것까지 같이 연상을 해보라고. 막 그 LED 전등처럼 밝고 화사한 그런 빛이 아니라 좀 약간 덜 밝은 느낌. 빛이 강하지 않은 덜 밝은 느낌의 전등이 지금 매어 달려 있는 거지. 때그른 다 낡은 무명 셔츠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게 하고. 때그른이란 말은 때가 좀 많이 낀, 좀 지저분한 그런 무명으로 만든 셔츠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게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야? 전등이 있는데 거기 옆에 뭘 매달아 놓은 거야? 옷걸이에 좀 때 묻은 셔츠를 하나 걸어 놓은 거지. 그치? 그럼 그 때 묻은 셔츠에 전등 빛이 비추면서 그림자가 생기겠지. 맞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까지 지금 그림을 그려보라고. 그리고 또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먹고. 감주. 식혜야, 식혜. 식혜나 한 잔 먹고 싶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지금 외로운 생각을 하고 있네. 맞지? 이 좁은 방 안에서 전등 하나 켜져 있고 거기에 때 묻은 셔츠 하나 걸려 있고 그 그림자가 옆에 누워 있고, 그치? 혼자 외롭게 앉아 있는 상황이란 말이지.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어떤 일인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뭘 떠올리는 거야?
엄마.
이제 엄마 떠올리는 거야. 근데 그 엄마는 가난하고 늙은 엄마인 거지. 그치? 가난하고 늙은 엄마가 있어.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추운 날이라고 하니까 뭐 겨울일 가능성이 높겠지. 맞지? 그러니까 따뜻한 감주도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거고. 차디찬 물에 손은 담그고 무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무, 배추, 찬물에 씻고 있는 그 가난하고 늙은 어머니의 모습을 지금 떠올리고 있는 거야. 됐나? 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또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렸어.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대 조용한 개포가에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아비와, 지아비가 남편을 가리키는 말이잖아.
아, 남편이요?
그 백석이 실제로 뭐 좋아했던, 사랑에 빠졌던 여자가 결국 딴 남자랑 결혼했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해. 사실 뭐 그 작가의 경험이 그대로 있다고 보는 건 좀 무리가 있고, 뭐 그런 경험을 썼을 수도 있겠지만 우린 그렇게 접근할 필요는 없단 말이지. 여기에 있는 그대로. 내가 사랑했던 예쁜 사람은 지금 내가 떠올려 보는데 결혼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겠지. 그치? 그 옆에는 남편이 있고 마주 앉아서 대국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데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뭐 자식도 낳았다는 거야. 그치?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 모습을 내가 지금 떠올리고 있는 거지. 그치?
계속 가보자. 그런데 또 이즈막하여 이쯤 해서 어느 사이엔가 이 흰 바람벽에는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지나간다. 이제 그 스크린 같은 내가 떠올리고 있는 그 모습에 글자들이 지나가는 거야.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뭔 거야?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습은 나의, 그렇지, 운명이라는 거지.
운명.
그렇게 살아가도록 태어났다잖아. 정해져 있다잖아. 어떻게? 가난하게, 외롭게, 쓸쓸하게. 그런데 어떻게? 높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 가난하게, 외롭게, 쓸쓸하게 태어나도록 정해져 있는 나는 굉장히 불행한 삶이겠지.
음.
그치? 근데 그러한 불행한 삶 중에서도 높게 살아가도록 되어 있다는 거지. 높게 살아가도록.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고고라고 해. 고고.
그거?
고고. 매점 고고 할 때 그 고고 아니고 외롭지만 쓸쓸하다는 거야.
아니요.
외롭지만 쓸쓸하지만 또 높다는 뜻이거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나 많이 뜨거운 것으로, 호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찬다. 내 가슴 속에는 뭐가 있다고?
뜨거운 것들.
뜨거운 감정도 있고, 이건 다 감정을 말하는 걸 거잖아. 호젓한 것도 있고, 또 사랑도 있고, 슬픔도 있고. 됐나? 수만 가지 감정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거야. 어려운 내용 아니라고. 그지? 그리고 이번에는 나를 위로하는 듯이, 나를 울력하는 듯이. 울력이 무슨 뜻이냐 하면 힘을 보탠다 뭐 이런 뜻이야. 힘을 보태다. 울려가는 듯이 눈짓을 하며, 눈짓을 보내겠지. 주먹질을 하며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다. 글자들이 뭘 한다고 나한테?
신경.
눈짓을 하고 주먹질을 한대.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적에, 이 세상을 만들 때, 내놓을 때 그가 가장 귀해하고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어때?
그러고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그리고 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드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해버리지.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존재야. 운명적으로. 그치? 그런데 하늘이 이 세상을 만들어낼 때, 절대자가 이 세상을 창조할 때 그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놨다고?
쓸쓸한 모양.
나처럼 만들어놨다는 거지. 이해되나? 그러면 결국 뭔 거야? 나는 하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존재다. 나는 하늘이 가장 사랑하는 존재다. 이 얘기인 거죠. 맞나?
네.
그러면 나에게 힘을 주겠나 안 주겠나?
주겠죠?
힘을 주지. 이 글자들은, 이 지나가는 글자가 여기잖아, 그지? 여기잖아. 아, 요까지. 요까지가 지금 내 눈앞에 지나가는 글자들이다. 물론 내가 떠올리는 거지. 내가 생각하는 거지. 내가 생각하기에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하늘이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존재는 다 쓸쓸하고 외롭고 높고 가난하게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 나는 위로를 받을 수 있나 없나?
있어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거지. 위로가 되는 거지. 됐지? 여기까지. 지금 이 시적 화자가 방에 앉아서 누워서 멍하니 이 허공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어떤 것을 계속 떠올리고 있는 상황이야. 맞지? 그래서 처음에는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보고 싶었겠지. 그치? 그리웠겠지. 떠올리고 그 다음에 예전에 사랑했던 여자도 떠올리는 거지. 그치? 그러다가 이제 어떤 생각하는 거야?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거야. 나에 대해서. 이해되나?
음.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니까 왜 가난하고 쓸쓸하고 외롭고 힘들거든. 그치? 그러면서 어떤 생각으로 넘어가는 거야? 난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결론이 뭔가? 운명이라는 거지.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건 운명이다. 근데 어떤 운명이라고? 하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운명. 하늘이 가장 사랑하는 존재는 이렇게 살아가게끔 되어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지.
자기 합리화죠.
자기 위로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치? 그건 이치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자기가 스스로를 지금 위로하고 있는 중이야. 초승달과 박우지꽃과 짝새와 당나귀가 그러하듯이, 그리고 또 프랑시스 잠과 조연명과 라이넬 마리어 리케가 그러하듯이 하면서 끝나는 거야. 그럼 뭐야? 달과 꽃과 새와 당나귀. 이 밑에 있는 사람들 다 시인이야. 다 시인 이름이야. 얘네들도 전부 다 어떻게 사는 거야? 나처럼.
자기와 같이.
그러하듯이니까. 어떻게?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그리고 사랑 슬픈 것 같은 감정 속에 살도록 되어 있는 존재들. 나와 같이.
음.
백석이 가장 좋아하는 시인이거든. 체코 시인인데.
말이 말해야 될까?
체코 국적의 시인인데 뭐 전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외국 시는커녕 이 한국 현대시도 잘 안 읽으니까 잘 몰라.
백석 얘는 맨날 운명 운명거리네요.
운명거리나.
찬일이랑 하영이랑 준영이는 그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을 배웠을 거예요.
네.
학교에서.
네.
그지? 그때도 뭐라 그래?
갈대나무 자신의 운명을.
갈매나무.
네.
내 힘으로 내 뜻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불가능한 일인 것을 깨닫고, 맞나? 나를 굴려가는 아주 거대한 큰 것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지. 그치? 걔가 뭔 거야?
음.
운명인 거잖아. 그 운명이라는 것이 날 자꾸 굴리는 거야. 그럼 나를 이쪽으로 굴리면 나는 이쪽으로 굴러가고, 운명이 나를 저쪽으로 굴리면 난 저쪽으로 굴러가는 거야. 그치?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를 생각하다 보니까 결론이 운명이었던 것이. 좀 비슷하지?
네.
그치? 좀 비슷해. 그러다 결국 거기서는 어떻게 해? 남신의 주동 박시봉방에서는 그 겨울에 어느 바위 옆에, 뒷산의 바위 옆에 하얗게 눈을 맞으면서 굳고 정하게 서 있는 그 갈매나무를 떠올리면서 시가 끝나잖아.
극복. 그렇죠. 네.
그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극복.
그 나무처럼 비록 운명에 의해서 이리저리 굴려지는 존재이긴 하지만 꿋꿋하게 살아가겠다. 좌절하지 않고 꿋꿋하게 내 운명을 받아들이며 살아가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 의지까지는 나오진 않지만, 의지까지 이러한 삶을, 운명적인 삶을 꿋꿋하게 살아가겠다라는 시적 화자의 의지가 뚜렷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이 운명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동일한 거지. 운명론적 세계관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이 세계를 지배하는 것이 운명이라고 생각하는 관점, 그게 운명론적 세계관이란 말이야.
이거를 남신의주보다 더 먼저 썼어요.
순서는 이게 먼저일 거야. 이게 먼저일 거야.
이게 극복하는 게 없으니까. 이게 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기가 좀 달라.
네.
남신의주 동박시봉방은 말 그대로 남신의주에 살 때 쓴 거겠지. 그 박시봉이라는 사람 집에 새 들어 살 때. 요거는 만주를 떠돌아다닐 때 썼다라고 얘기하거든. 정확한 시기는 뭐 국어사적으로 좀 찾아봐야 알겠지만 그 순서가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드러나는 시적 경향이 유사한 점이 있고 또 조금 다른 점이 있다. 이런 걸 좀 파악을 하게 되면 이제 이 작품으로 시험을 칠 때 선생님이 옆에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을 넣을 수도 있겠지. 특히나 너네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배웠잖아 하면서 너도 아무 문제 없잖아. 그치?
고향이 평안도 정주예요, 경주예요?
정주.
아, 나도 저도.
정주.
그럼 정리를 좀 하면 어떻게 돼? 시적 화자가 뭐 좁은 방에 앉아서 이것저것을 떠올리고 있는데 외롭고 쓸쓸한 감정을 가지고 있어. 그치? 그러면서 가난하고 늙은 어머니 그리워해보고 예전에 사랑했던 여자도 한번 떠올려보고 그러다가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나의 삶은 왜 이런 것인가? 자아성찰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자신을 되돌아본다고. 그랬더니 결론은 뭐였던 거? 운명이구나. 근데 그 운명이라는 것이 아주 귀한 존재, 사랑받는 존재가 타고나는 운명인 거야. 내가 좋아하는 이 시인처럼. 우리 저번 주에 윤동주의 시를 배웠잖아. 윤동주의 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시집에 실려있지. 별 헤는 밤이라는 시 들어봤지?
터져.
별 하나의 어머니, 뭐 별 하나의 누구 뭐 이러면서 쭉 길게 나오는 시 있지.
응.
좀 비슷하지 않나?
네.
좀 비슷하지?
맞아.
그때 시적 별 헤는 밤의 시적 화자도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어머니 떠올려, 고향도 떠올리고 어린 시절 동무들도 떠올리고. 프랑시스 잠이랑 라이넬 마리아 릴케도 거기 나온다.
아, 그래서 여기서 본 거 같아.
거기 나오잖아. 그치?
마리아 릴케.
둘이 굉장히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은 시인이라고 이야기도 해. 둘 다 잘생겼고 4대 천왕 중 2명이다.
아, 진짜?
한번 찾아봐라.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저걸 좀 쳤고. 하영아, 이해 잘 되지?
네.